드라이버 샷이 찍혀 맞는 분들은 수직낙하 동작, 팔이 밑으로 뚝 떨어져서 이쯤이면 사이드로, 옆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. 요 이미지를 제대로 못 살리는 거예요. 백스윙을 딱 올렸으면 이 위치에서는 당연히 찍혀 맞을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자, 이렇게 보면은 다운스윙 시작하라고 하면 이게 찍혀 맞는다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수직낙하 동작에 의해 사이드 느낌, 요거를 잘 찾아주시면 정말 좋은데 그게 안 되니까 찍혀 맞겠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팔을 높게 올리지 말고 수직낙하 위치, 요 위치까지만 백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. 느낌상 요 정도만 해주시고 여기서 옆으로, 내 느낌상은 야구 스윙의 이미지, 이런 이미지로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백스윙을 하프 스윙, 하프 스윙보다 조금 더 낮아도 상관없으니까 느낌상 한 요 정도, 요 정도죠. 이 느낌까지만 백스윙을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야구 스윙처럼 공을 치다 보면 평상시 맞던 찝찝한 느낌이 아니라 이런 착착 감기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여기부터 먼저 적응을 해주시고 추후에 거리를 좀 더 내야 된다 라고 하면 백스윙에서 이렇게 뚝 백스윙을 더 높여서 뚝 떨어지는 요 수직낙하 리듬을